Where the love goes.
와!
Where the love goes.
나이스.
No more, no more. I wanna f, but I'm broken hearted. Cry, cry, cry. But I like to party. Touch, touch, touch. But I got nobody here on my own. I wanna f, but I'm broken hearted.
유하. 어, 저 이거 얘 날릴게요. 와, 원, 원콤.
와, 나 이것도 못 잡았다.
반갑네. 와! 잘했다. 내가 하고 내가 놀랍다. 나 한 개 하나도 없네.
나이스.
<laughs>
뀨.
파이팅.
한조 짤.
어, 뭐야. 어, 어, <laughs> 라인 어디가. 라인 어디가. 라인 상남자네.
아, 잔다. 와, 나 잘해.
라인 상남자인데, 우리 라인? 우리 라인 없어요, 대신.
빼야지.
아, 저 혼자 탱인가요?
네, 그럼 아닌데요?
어, 무서운데. 어, 세상에. 아!
아, 치. 택.
어, 햄스터. 어, 힐 밴인데 물약발했네. 아, 너무 아파, 얘. 감사합니다. 어, 죽었어. 아, 죄송해요, 아나님. 못 지켜줘서. 어? 미쳤네, 이 새끼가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어, 위험해. 어,
나이스. 시도했다.
나이스, 나이스. 아, 뭐야, 쟤. 아, 뭐야. 아, 메르시.
편집? 맞아, 편집 나도 해봤지.
너도 편.
진짜 귀찮아. 진짜로 별거 아닌 영상에 몇 시간씩 들어야 돼. 해봤다.
한 이십 분, 한 삼, 사십 분 찍으면 이 분 나온대. <laughs> 맨날 욕먹어, 욕한다고. 자르기 힘들다고.
Love you, hate you, guess I kinda miss you.
어디 가요? <laughs> 어디 가요?
야, 이거 이제 화물 위로 가자.
<laughs> 라인이 어디 가요?
화물 위, 화물.
아, 자, 자, 계속, 계속, 어, 나이스, 나이스. 아, 개 잘해.
어, 내가 움직여야 되나?
어딨어?
좀 끌어줘봐. 나 맡겨.
어때? 살짝 설렜어? 어디 갔어? 우리 <laughs> 우리 바스티온 어디 갔냐?
컷, 컷.
우리 바스티온 어딨어요?
널 컷이야, 내가 눈 앞에 있어요.
컷, 컷.
설렜어요, 바스, 바스님?
굿잡.
그자.
야, 솜브라 나왔다. 뒤에 막아야 돼, 이거.
어.
야, 아, 솜브라 핵 뭐야.
아, 어디 감? <laughs> 어?
주먹 펀치.
야, 뭔 열다섯 명.
또 어디야?
핵 주먹 펀치.
어, 아파. 가자. 와, 이겼다!
나이스.
아니, 아니고, 아니구나.
썸네 바로.
다 했네! 파이어!
뭐야.
수고, 수고.
수고하셨습니다.
누굴까? 궁금하다.
구독해줘요.